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세상은 왜 이 모양이지? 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나는 왜 이런 절망과 어둠에 갇혀 살고 있는 것 같지? 하나님은 대체 어디 계시다는 말이야? 살면서 이런 의문을 한 번도 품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지난번에 예수께서는 왜 그렇게까지 사탄을 의식하셨는지 살펴보았죠. 그리고 그 사탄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다고 했고요. 이번에는 바로 사탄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탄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사탄은 지배자이고 인간은 사탄의 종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끔찍하죠? 우리 인간이 사탄의 종이라니요. 물론 나쁜 사람 또 극악 무도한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멀쩡하고 아름답고 착해 보이는 사람들까지도 사탄의 종이라니요. 저 순진무구한 어린아기까지도요. 심지어 나도 사탄의 지배 아래 있다니 이건 말도 안 돼 하면서 화를 내실지도 모르겠어요. 자, 한번 차근차근히 살펴볼까요? 모든 관계는 시작하는 시점이 있죠. 부부의 관계도 남녀가 처음 만난 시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친구와의 관계도 시작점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사탄과 인간의 관계는 언제 어떻게 시작이 된 것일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존재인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사실상 이 피조 세계에서 매우 중요한 통치자의 역할을 하도록 임무를 부여받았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그들이 뱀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거역하게 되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러면 아담과 하와는 그들을 유혹했던 뱀과의 첫 번째 만남 이후에 어떠한 관계가 된 것일까요? 사탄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을 유혹할 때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그것을 예수께 주겠다고 말을 하죠. 이 말에 예수께서 유혹을 받으셨을까요? 당연히 받으셨겠죠. 아니면 유혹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마귀가 그 권위와 영광을 실제로 줄 수 있다는 말도 사실이었겠죠. 있지도 않는 권위를 주겠다고 하는데 유혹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럼 그 권위와 영광을 대체 누가 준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것일까요? 설마요. 하나님이 사탄에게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위를 주셨을 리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누가 주었을까요? 성경을 읽어보기로 하죠. 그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라고 마귀는 이야기를 하죠. 원래 자기 것은 아니었는데 넘겨받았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넘겨받았을까요? 창세기 삼 장을 떠올려 보세요. 예, 바로 아담이죠. 아담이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세상에 대한 지배권을 마귀에게 가져다 바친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자에게 줄 수 있다면서 예수님을 유혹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렇게 인간과 사탄의 만남은 매우 불행한 사건, 즉 선악과를 먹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거역한 순간부터 시작이 되었던 거예요. 사람은 원래 가지고 있던 세상에 대한 지배권을 잃어버렸던 것이고요. 세상은 마귀의 권위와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되어버렸던 것이죠. 그렇다면 그 사건 이후에 인간과 마귀의 관계는 어떤 상태가 된 것인가? 지배권을 마귀에게 빼앗긴 인간은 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로마서에서 바울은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설명하는데요. 사람이 누구의 말을 따르든지 그 말을 한 자의 종이 된다는 것이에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흡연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볼까요? 처음에 사람은 자신의 결정에 따라서 담배를 피우게 되죠. 어느 순간 그 담배의 요구, 즉 흡연 욕구를 참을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가게 되죠. 이와 조금 비슷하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담이 사탄의 요구에 따라서 사탄의 말을 따랐지만 그 후에는 사탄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는 상태, 즉 사탄의 종이 되어버렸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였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이 된 것이고요. 좋아요. 아담이 나의 조상이라고 인정을 할게요. 하지만 내가 본 적도 없는 아담의 행동이잖아요. 그의 행동 때문에 대체 왜 내가 사탄의 지배 아래 있어야 하는 거죠? 하고 의문을 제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태어난 곳이 대한민국인 것은 누구의 선택이었나요? 여러분이 선택하지 않았죠. 여러분 조상 중에 누군가가 이 땅에 살기로 선택했기에 지금 여기에 태어나서 살고 있는 거예요. 저희 할아버지는 황해도 분이세요. 해방 전인 천구백사십 년대 초에 광산업을 하기 위해서 남한으로 내려오셔서 강원도에 정착하셨어요. 그 결과 제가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거죠. 만약에 할아버지가 남한으로 내려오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북한에서 살고 있겠죠? 마찬가지예요. 아담이 하였던 결정의 결과로 저와 여러분은 모두 사탄에게 매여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심지어 아무런 죄도 짓지 않은 갓난아기조차도 그 사탄의 지배 아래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 결과 저나 여러분 모두는 사탄이 요구하는 죄를 지은 대가인 죽음이라는 굴레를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고요. 바울은 이를 이렇게 설명하죠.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그리고 죽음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통치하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요약해보면 성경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짓기 전에 이미 아담의 결정으로 죽음의 지배 아래 들어가 있다고 설명하죠. 그리고 그 지배권에서 스스로 힘으로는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 것이고요. 제가 대학교에서 세법 과목을 들을 때 첫 강의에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교수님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렇게 칠판에 쓰시고 그 누구도 이 땅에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세법의 지배를 받게 되고 죽기 전엔 절대로 그 지배를 벗어날 수 없다고 설명을 하셨거든요. 지금껏 살아보니 실제로 그렇더군요. 죄와 죽음의 지배를 받는 인간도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아무 죄도 없는 갓난아기나 또는 우리가 만난 착하디 착한 사람들조차도 이미 죽음의 지배 아래 들어가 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착하건 아름답건 지혜롭건 용감하건 모두 죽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그 죽음을 가지고 우리를 휘두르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 이쯤에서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기로 하죠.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한 사건 때문에 거대한 권력의 틀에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조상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사탄의 유혹을 따라서 행동하였기 때문이에요. 그 결과 아담이 누리던 엄청난 힘과 권위는 사탄에게 넘어가 버렸고요. 그와 그의 후손들인 우리들은 결국 사탄의 손아귀에 떨어졌다는 슬픈 역사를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왜 이토록 아픔이 많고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지, 왜 이토록 엉망진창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는지 조금은 짐작이 되지 않나요? 심지어 내 속 한 구석을 들여다보아도요. 왜 이렇게 깊은 좌절과 고통이 도사리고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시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이제 그 이유가 죄와 사망이 가진 지배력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보아야 하겠죠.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이런 질문을 자주 하고 또 비슷한 의문을 제기하는 말도 많이 듣죠. 그런데 그 모든 불행한 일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 때문에 발생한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성경의 내용에 비추어 맞는 것인가? 이에 대해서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첨언을 하고 싶어요.
성경의 이야기는 이러한 절망스러운 이야기로 끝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죄와 사망의 지배 아래 있던 인간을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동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무언가 필요한 조치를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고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명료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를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